다음 노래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다음 노래는 만약에라는 노래입니다. 만약에 여러분 태연의 만약에 다들 알고 계시죠? 이번 만약에는 공동정범의 십육 기 회장님이신 이승민님의 만약에입니다. 이승민님의 자작곡이고요. 저희 한번 곡 소개를 한번 부탁드려볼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까 처음에 인사드렸던 이승민입니다. 아, 아. 어, 빠르게 곡 소개 드리자면은 여기 오신 대부분의 분들이 로스쿨 재학생 어, 이실 것 같은데, 제가 로스쿨 입학 대기하다가 이제 스터디 카페에서 윤동한 민법 강의를 읽다가 민법의 맥을 읽다가 계속 아, 붙으면 어떻게 하지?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? 아, 만약에 떨어진다면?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만약이라는 것 자체가 없었으면 좋겠다. 그냥 지금에 집중하고 싶다 같은 느낌으로 가사를 쓰기 시작했는데 결국에 사람에 대한 얘기로 귀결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두 각자의 만약에를 떠올리시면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만약에 들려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네, 다시 한번 <laughs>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말야 만약 이란 일이 없다면 난 지금의 날 꼭 안을 수 있을까? 결국엔 말야 이런 오늘을 알았다면 나 홀로 아른 말 내게 전할걸. 그때 흘러간 하루 중에 단 한 번만 난 내게 이 모습 이대로 다가가 보였다면, 만약에 내게 미움을 받아도 너를 상처 입혀도 내 맘보다 너를 아꼈다면, 끝내 모든 게 끝나버려도 마지막 모습 남게 될 걸 알았더라면 달랐을까? 만약에.
그때 흘러간 하루 중에 단 한 번만 난 내게 네 모습 이대로 다가가 보였다면, 만약에 내게 미움을 받아도 너를 상처 입혀도 내 맘보다 너를 아꼈다면, 끝내 모든 게 끝나버려도 마지막 모습 남게 될 걸 알았더라. 달랐을까? 내 앞에 다가올 날들 중에 너 없단 걸 말해줘. 나 떠나갈 수 있도록. 안녕. 만약에 널 다시 만난다 해도 어색한 인사에도 웃으며 맞을 만큼 난 자랐던가. 끝내 너가 날 잊었더라면 아픈 기억도 남지 않길 바라는 맘 이기적인 것 만약에 만약 이런 일이 없다면.